금값 폭등에 이어 은 가격의 사상 최고치 랠리가 월가의 화제입니다. 은 현물 가격은 지난 12일 온스당 64.65달러까지 오르며 사상 최고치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에 따라 연초 이후 은값 상승률은 118%에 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은은 올 들어 금과 백금을 크게 앞지르는 상승 기록을 세웠습니다. 트레이딩 이코노믹스에 따르면 연초 이후 금과 백금 선물은 각각 60%와 90% 선의 상승률을 나타냈습니다. 은 현선물 가격이 가파르게 뛰면서 팬 아메리칸 실버의 몸값도 동반 상승하는 모양새입니다. 은뿐 아니라 금과 그 밖에 귀금속 광산을 개발, 운영하며 금속 상품을 생산, 판매하는 업체의 주가는 연초 이후 130% 폭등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귀금속 가격 상승이 2026년에도 지속되는 가운데 팬 아메리칸 실버의 실적과 주가 역시 우상향 곡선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캐나다 밴쿠버에 본사를 둔 업체는 1994년 창사 이후 캐나다 이외에 멕시코와 페루, 볼리비아, 아르헨티나 등 남미 지역을 중심으로 대규모 광산 프로젝트를 추진했습니다. 세계 최대 은 채굴 업체 가운데 하나로 꼽히는 업체는 광산 프로젝트와 자산 인수를 통해 금을 포함한 귀금속 비즈니스의 영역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매출액의 대부분이 자체 생산한 은과 금에서 발생하는 가운데 납과 아연, 구리 등 기초 금속도 판매합니다. 광물 탐사부터 개발, 생산까지 전 단계에 걸쳐 자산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고 금속 가격이 오를수록 레버리지 효과로 이익이 크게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팬 아메리칸 실버는 은 이외에 금과 기초 금속의 생산을 병행하고 여러 국가의 광산을 분산시켰기 때문에 퍼스트 마제스틱을 포함해 단일 국가 및 단일 금속 리스크가 높은 순수 플레이어에 비해 잠재 리스크가 낮으면서 현금 흐름이 안정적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업체는 비용 측면에서도 경쟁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라 콜로라다와 후아니시피오 등 고품위, 저원가 광산 비중이 커지면서 은 부문의 온스당 제조원가가 업계 중간 이하 수준으로 떨어지는 중입니다. 이에 따라 은 가격의 변동성이 높아지는 상황에도 이익률 방어력이 강하고 은값이 오를 때 이익 상승폭, 즉 레버리지 역시 크다는 평가입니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업체는 장기적으로 대형 증산이 가능한 프로젝트와 자원 기반이 광범위하다는 점에서 경쟁사에 비해 성장 파이프라인이 강력합니다. 과테말라에 소재한 에스코발 광산 프로젝트는 현재 중단 상태이지만 커다란 잠재력을 지닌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라 콜로라다 스카른과 MAG 실버 인수로 확보한 후아니시피오 지분 등이 근거에 해당합니다. 2025년 2배 이상 폭등한 은 가격이 2026년에도 이 같은 랠리를 되풀이할 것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고점을 높이는 시나리오에 힘이 실립니다.
포브스를 포함한 미국 주요 매체는 2025년 은이 금과 백금보다 강한 상승 탄력을 보인 데 대해 산업 수요 급증과 공급 제약, 여기에 투자 수요 유입이 맞물린 결과로 해석합니다. IG는 보고서를 통해 태양광 패널과 전력 및 통신 인프라, 고급 전자 부품 수요 상승으로 인해 공업용 은 수요가 구조적으로 늘어났고 이 때문에 가격 상승 압박이 커졌다고 설명합니다. 은 생산의 상당 부분이 구리와 납, 아연 등의 부산물이기 때문에 가격이 급등해도 단기간에 채굴량을 크게 늘리기 어렵고 재활용이나 스크랩 공급도 2025년에 특히 약해 공급 탄력성이 떨어졌다고 시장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팬 아메리칸 실버는 매출액과 이익, 잉여현금 흐름의 상당 부분이 은 가격에 연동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2026년에도 은 가격이 최근 고점에서 유지되거나 추가 상승하면 높은 이익률과 현금 흐름을 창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영진은 2025, 2026년 사이 은 생산량 증가와 온스당 평균 비용 하락을 동시에 기대하고 있어 이익 레버리지가 크게 작동할 전망입니다. 다만 은 가격이 큰 폭으로 떨어질 경우 실적과 주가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팁랭크스에 따르면 월가의 목표주가 평균치가 52.51달러로 최근 종가 대비 약 5%의 완만한 상승을 예고했습니다. 목표주가 최고치는 62달러로 나타났고 최저치는 43.55달러로 파악됐습니다. 최고치의 경우 최근 종가에서 약 26% 상승을 예고한 수치입니다.